나가자 내 마음 미래의 꿈을 싣고서 다 같이 시간을 넘어 모험의 길로. 밤하늘 별을 보면 우리는 너무 작아. 공룡도 똑같겠지. 넘기엔 너무 큰 우주. 그래도 마음을 모을 수만 있다면 지구는 우리 손으로 지킬 수 있어. 나가자 끝없는 미지의 세상 속으로 다 같이 손을 잡고 멀리 저 멀리 나가자 내 마음 미래의 꿈을 싣고서 다 같이 시간을 넘어 모험의 길로.
치, 아무리 내 소스가 안개로 유명하다지만 이래갖고 어디 찾겠어?
참말 말고 비축이나 해. 네시인지 뭔지 붙잡으면 돈이 왕창 들어오니까 말이야.
현상금은 우리 거야. 뭐야? 으아! 저게 네시인가?
그렇겠지.
으아!
나 사람 살려!
유령 공룡 네시의 출현?
영국의 네스호에 산다는 신비의 괴물 네시가 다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관광협회가 네시를 붙잡는 사람에게 포상금을 건 이후 다시 네시를 잡는 붐이 일어난 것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D라보 연구소의 고대 박사를 대장으로 하는 D키즈 네시 조사대를 현지에 파견했습니다. 그럼 뉴스의 현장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와, 드디어 네시를 볼 수 있는 거야? 말로만 듣던 환상의 공룡 네시, 빨리 만나보고 싶다. 그치, 가브? 가브, 가브, 가브.
네시가 공룡인지는 아직 모르잖아.
그런데 진짜 있긴 한 거야?
당연히 있고 말고.
어?
이 고대 박사가 대장을 맡은 이상 무슨 일이 있어도 네시를 찾아서 보여주고 말 테니까.
박사님 의욕이 넘치시네.
대장이라고 불러서 꽤 흥분하신 것 같아.
아, 이번 기회에 저희도 확실하게 시청률 좀 올리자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대장님. 대장님.
저만 믿으십시오.
맞지?
여기가 네스호구나.
어쩐지 신비한 느낌이 들어. 여기 어딘가에 있단 말이지?
야, 어서 나오너라 네시! 너, 아, 야, 야, 가보, 한껏 폼 잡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망치냐?
저 강아지 힘이 펄펄 넘치네.
네시를 보러 왔나 보구만.
에? 에?
예, 그렇습니다만.
그 녀석이 호수의 어느 지점에서 잘 나타나는지 내가 잘 알고 있지요.
어이, 정말이세요?
아저씨도 네시를 본 적 있으세요?
아, 주말하면 잔소리지.
아, 정말 있나봐.
목격자 네시를 본 적 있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 아저씨 거짓말쟁이에요.
응? 뭐야 이 녀석? <laughs> 같은 동네 사는 개구쟁이라오. 너 저리 안 가!
네시를 봤을 당시의 상황을 꼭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뭐 그거야 어렵지 않소만. 아, 근데 댁들은 오늘 밤에 묵을 곳은 정했소?
아니요, 그건 아직.
날 따라오시오.
어?
손님 데려가서 좋겠네요.
너 왜 자꾸 내 일에 끼어들어? 저리 가지 못해.
네. 우와! 이게 전부 네시의 기념품이에요? 이걸 다 아저씨가 모은 거예요?
이 동네에서 나만큼 네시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걸.
그거 전부 다 뻥이거든.
이 녀석 저리 가지 못해. 아, 동네에서 소문난 말썽쟁이니까 신경 쓸 거 없어요.
자, 그럼 네시를 봤을 때 있었던 일들을 좀 말씀해 주시지요.
아, 그건
네시를 봐서 죽고 없다고요. 죽었다고? 아주 옛날 옛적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난?
하지만 어제 봤다는 사람도 있는걸.
그 사람들이 본 건 유령일 뿐이야.
유령?
맞아요, 유령.
너 이 녀석. <laughs> 유령이라고요?
무서워요, 울실라니.
언제까지 잠꼬대만 할 거니? 어제 상금을 노리던 녀석들이 봤던 유령이 바로 우리가 탔던 잠수함인 거 몰라?
아, 그랬었지요.
우리 잠수함이 왜 네시랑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지 아니?
네시가 친구인 줄 알고 가까이 왔을 때 재빨리 붙잡기 위해서죠.
그렇게 잘 알면 빨리 찾기나 해.
파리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저리 비켜. 내가 찾을 테니까.
잘할게요.
이번 목표물을 잡으면 카드뿐만 아니라 현상금도 손에 넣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잖아.
아, 이거 나요. 난 사실을
너 이 녀석, 너 입 다물지 못해?
얘야, 듣고 뭐야? 네시가 유령이라니 그 얘기 좀 더 해보렴.
녀석이.
응?
싫어요. 저주가 내린다고요. 혼내주겠다.
우와, 저기래 진짜 무서워요, 울슐라님.
집에 가고 싶어요.
꼬맹이 말장난에 왜 그래? 자, 어서 가자.
헤이헤이호.
네시가 유령이라니.
그래서 디너홀더도 아무 반응이 없나?
유령이든 뭐든 좋으니까 네시랑 만나기나 했으면 좋겠다.
대장님! <laughs> 아까 그 사람이 건너편 숲에 뭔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요?
좋았어!
안 돼! 넌 여기 남아있어.
네?
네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건 대장인 내가 할 일이다.
그래도
이건 대장의 명령이야! 대장은 혼자 위험을 무릅쓰고 전진한다. 캬, 폼난다.
우린 이 근처나 둘러보자.
아...
아휴, 좁은 데 있다 나오니까 이제야 숨통이 트이네요.
이거 꼬맹이들이에요.
뭐?
어딨냐, 네시! 숨어있지 말고 나와!
빨리 안 찾으면 또 아줌마 일당이 나타날 텐데.
아? 지금 아줌마 소리 안 들렸어?
아무 소리도 안 들렸는데요.
안 들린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아? 예! 꼬맹이들이 또 선수치기 할 순 없지. 빨리 잠수해서 네시를 찾아내자.
예, 또 들어간다고요?
그만 떠들고 출발하라고!
헤이헤이호. 갑니다.
오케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뭔가에 걸린 것 같은데요.
아이, 정말 좀 비켜봐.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이리저리 흔들어서.
저기 봐봐.
설마 네시 유령인가?
나뭇잎이라도 먹고 있는 걸까?
가브! 가브!
너희 지금 무슨 장단에 맞춰 쇼하냐?
아, 그러게 말입니다요. 말하는 사이에 엉망이 됐어요.
이 녀석 저리 떨어져!
가브!
예! 정말 귀찮게 쓰리!
가브!
아, 드디어 빠져나왔어요.
초고속 전진!
헤이헤이호!
자, 좋아. 가브.
어? 사라졌어.
그럼 진짜 유령이란 건가?
놓치다니.
겨우 도망쳤네. 저 녀석은 뭐든지 물려고 덤빈단 말이야. 다루기가 힘들어.
어?
아!
한눈 팔지 말고 운전 좀 제대로 하란 말이야!
공룡의 왕!
뭐? 진짜 네시의 유령을 봤다고?
네, 근데 갑자기 사라졌어요.
아까 그 꼬마가 말한 게 어쩌면 사실일지도 모르겠어요.
왜 날 숲 같은 곳으로 데려간 거야? 결국 아무것도 못 건졌잖아. 어렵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다니 난 대장 자격도 없어.
뭐 증거가 될 만한 건 없냐? 뭐 사진이라든가 비디오 같은 거.
금방 사라져버려서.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부터다. 유령 네시를 잡으러 가자.
유령을 잡으러 가신대.
우리 아빠를 누가 말리겠어?
출발이다! 모두들 나를 따르라!
예, 대장님.
어? 내 쏘야!
역시 여기에 있었어.
그럼 네시가 카드로 바뀐 공룡이란 말이야?
생각해보면 가부가 유령을 쫓아간 것도 이상하잖아.
일단 우리끼리 찾아보자.
이러다 날 새겠네. 네시가 이 근처에 있는 게 확실하니까 빨리 서둘러. 안 그러면 <laughs> 그 꼬맹이들한테 뺏겨버린다고.
드디어 끝났습니다요.
잠수정을 완전히 개조했습니다.
어디 보자. 오, 완벽한데? 어?
오, 울실라님 저기요.
아, 드디어 네시 발견. 자자, 빨리 몸체를 붙여서 출발하자.
헤이 헤이 호!
네시!
네시!
어딨냐, 네시!
유령을 불러서 어쩌겠단 거야?
넌!
<laughs>
말은 그렇게 했어도 살아있는 거지? 사실대로 말해줘.
이 녀석 말이야. 아까부터 꼭 물어보고 싶었는데 강아지가 어떻게 트리케라톱스랑 똑같이 생겼지? <laughs> 아프잖아. 자자, 착하지?
너 공룡 좋아해?
어. 비밀 한 가지 알려줄까?
어.
아까 네시가 죽었다고 말한 건 다 거짓말이야.
역시. 왜 그런 거야?
유령이라고 하면 다들 무서워서 피할 거 아니야. 네시를 구경거리로 만들려는 사람들한테서 꼭 지켜주고 싶었어.
아, 그렇구나.
왠지 나 네시가 친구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 <laughs> 솔직히 한 번밖에 못 만나봤지만 말이야.
어떤 녀석이었어? 얼굴은 얼마나 커?
그런 건 하나도 기억 안 나. 내가 아주 어릴 때 일이거든. 꼭 한 번 더 만나고 싶어. 네시.
<laughs> 저게 네시인가?
정말? 근데 저렇게 가시가...
저 갈기 모양의 등뼈는 아말로가사우루스다. 저건 또 뭐야?
아, 맥스, 저건!
아, 저기 좀 봐!
<laughs> 어떠냐? 이건 우리 알파단의 신무기지.
그 이름은
레이디
네시라고 붙였지.
레이디 네시?
나 참 유치해서.
누구야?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여긴 위험해. 저쪽으로.
어머나! 네시가 왜 달아나는 거지?
아, 정말 이상한데요. 네시를 위해서 매력적인 아가씨로 개조했는데 말이죠.
쫓아가!
야, 가지마, 네시야!
어쩌겠다는 거야?
가자! 작전대로 개시!
위장 어류의 1호 발사!
하부, 아말로가사우루스를 도와줘! 디노 슬래시! 울려라, 트리케라톱스!
어디지? 굉장하다! 저게 뭐야?
이건 비밀로 해줘.
가부! 이런, 저 너희들 때문에 공룡이 잔뜩 화가 나 있어!
저 녀석이 또 방해하는데요.
좋은 기회가 왔잖아. 이왕이면 트리케라톱스까지 붙잡아가는 거야. 위장어뢰 2호 발사!
나갑니다.
잡았다!
잡았다!
지금이야, 잡아당겨!
야, 자, 야, 자. 알아.
얼랄랄랄 알랄랄랄랄랄.
알라라라라라라라라. 아유, 부끄러워요.
아이, 부끄러워요.
가부!
에이스, 네가 도와줘. 물이 싫다고 지금 안 가겠단 거야? 에이스!
자, 스피노야 출동이다. 알파 슬래시! 와, 가라앉아요!
너 또 사고 쳤어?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야!
렉스! 렉스!
조!
조!
파라파라를 출동시켜!
좋아! 디노 슬래시! 자라라! 파라사우롤로푸스!
잘한다!
에, 설마 1위로?
설마 1위로?
알파달 살려!
알파다 살려!
잘했어, 파라파라!
이때다! 라이트닝 스러스트!
대단해!
해냈어! 카드도 손에 넣었고! <laughs> 야, 신난다!
정말 최고야! 끝내주는데?
<laughs>
네시가 어디 있다고 그래요?
어?
원숭이만 우글우글 하더만 정말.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네시 유령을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요. 어? 네시 유령의 흔적을 찾았다. 내 공룡 박물관에 새로운 물건이 또 하나 추가됐는걸. 이걸로 돈 좀 벌겠는데. 하하하하.
결국 아무것도 못 건졌네. 힘 빠져.
아빠, 이거요.
어? 어? 이건 아말루가?
우리만 아는 비밀이야. 맞지?
어.
<laughs>
아, 그리고 네시가 유령이라는 것도.
어?
으아! 으아! 아니 대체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네시라고요. 정말이에요. 우리가 잡았다니까요.
오!
그래서 상금은 우리가
챙겨갑니다. 조금만 갖고 가서 어디다 쓰려고 그러는 거지?
좋아 좋아. 상금은 우리 거.
정말 식은 죽 먹기예요.
박사님도 아주 기뻐하시겠지?
방금 그건
설마 네시에.
이번에 모은 아말루가사우루스를 합하면 우리가 모은 공룡 카드는 18종류야. 앞으로 더 많이 모아야지. 조가 파리 패션에 완전히 빠졌어. 자기가 유행의 최첨단을 달린다면서 우쭐대지만 대체 그런 옷이 뭐가 멋지다는 거야? 난 가부가 갑자기 없어지고 이상한 옷까지 입게 돼서 기분이 영 아니란 말씀이야. 근데 개선문에 있던 공룡은 어디로 갔지? 아! 여긴 에펠탑? 공룡킹 어드벤처 다음 이야기, 파리의 공룡 패션! 그런데 여기서 가부를 어떻게 찾지? 공룡 백과사전! 이번에 나온 공룡은 아말루가사우루스!
몸 길이가 약 12m인 초식공룡이지?
이 공룡의 특징은 목에 있는 두 줄의 가시야. 이 가시는 목뼈가 자라서 생긴 거래.
저걸 어디다 썼을까?
체온 조절이라든가 단순한 장식이란 의견도 있지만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대.
정말이야? 그럼 내가 어른 돼서 다 밝혀내야지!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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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백악기 왕과 쥐라기 왕 공룡 체조를 함께하자. 트리케라톱스는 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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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을 올리고 천둥소리다 쿠루쿠루. 파라사우롤롭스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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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면서 풀이 되어라 살랑. 카르노타우루스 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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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날아서 바람이 되라 슈. 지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여러 공룡들이 놀았던 곳. 오늘은 친구들이 모인 운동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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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 모두 다 영웅 보고 또 볼 거야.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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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